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도 수입 결제 방식에 대-, 오늘은 아, 수입대금 결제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입상이 수입하는 물품에 대한 에, 수입대금을 결제하는 단계다. 자, 그럼 이전에, 이전에 어떤 단계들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수입하는 입장에서 어떤 일을 어떤 절차에 따라서 해야 됐었을까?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외우시는 그날까지. 첫 번째는 아이템, 수입하고자 하는 아이템을 확실하게 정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는 수입 요건 및 관세율. 수입하고자 하는 제품을 수입할 때 수입 요건이 어떻게 되느냐, 수입자 요건, 그 다음에 품목에 대한 수입 요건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수입에 따른 관세율, 관세뿐만이 아니라 기타 세금. 수입할 때, 어, 부가가치세를 낼까요, 안 낼까요? 일 번 안 낸다. 이 번 내야 된다. 정답은 이 번. 당연히 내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익 모델을 결정한다. 직수입을 할지, 예, 오파상 역할을 하면서 거래 알선만 해주고 커미션을 받을지 결제, 결정을 해야 되겠다. 커미션은 대개 몇 프로 정도 받는다고 그랬나요? 대개 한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예. 품목에 따라 물론 달라요. 수입하는 금액에 따라 가지고 다르고, 예, 그러나 잘 협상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결제 시기. 그러면은요, 수입상의 입장에서 만약에, 아, 티티 방식이다. 우린 지금 벌써 이미 그 무역대금 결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잖아요. 크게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계좌로 입금시켜주는 티티 방식, 그쵸? 예, 한국말로는, 예, 송금 방식. 그 다음에 추심 방식. 이거는 이제 우리가 수입하는 입장에서 외상으로 수입하면서, 예, 외상으로 수입하면서 수출상의 입장에서는 우리한테 물건을 보내고 나서 자기 은행을 통해서, 그 다음에 우리 은행을 통해서 우리가 어음을 결제하고, 예, 대금을 결제하는 방식. 그러니까 어음 결제한다는 게 대금 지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출상이 어음을 보내오잖아요. 선적서류하고. 그랬을 때 어음에다가 사인하면서 입금을 할 수도 있고, 어음에다 사인하고 그 다음에 돈은 물건 팔고 그 돈으로 팔아서 나중에 갚는 방식이 있고. 그래서 먼저 얘기했던 사인할 때 어음을 인수할 때 어음에 사인하는 걸 어음이 인수한다고 그래요. 어음을 인수할 때, 예, 여러분들이 결제해야 되는 거 디피, document 받을 때, 예, Against payment를 해야 된다. 티피 방식. 그럼 디에이는 document 여러분들이 받을 때 선적서를 은행에서 받아서 받을 때 사인만 하고 그 다음에 예, 통관하고 서류 갖고 통관하고 출고해서 물건 팔고 그 다음에 입금하는 방식 디에이, Document Against Acceptance. 그 다음에 이제 엘씨 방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계약한 다음에 엘씨는 먼저 오픈해주고 그 다음에 바이어가 선적한 다음에 예, 그 서류를 내고 하면 여러분들한테까지 이제 연락이 오겠죠. 여러분들 은행에서 자, 선적서류 들어왔네. 바로 입금해. 요거 여러분들이 에스아이티였을 때 만약에 유산스를 했다 그러면 서류에 사인하고 어, 통관하고 그 다음에 예, 물건 출고하고 하는 예, 지급 유예 방식의 엘씨, usance 엘씨가 있다 그랬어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정리해 볼게요. 예, 그래서 예, 티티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추심 방식, 영어로 뭐라 한다고 그랬죠? Collection, C O L L E C T I O N, Collection 추심 방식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엘씨 방식, 신용장 방식. 그래서 티티 방식 선불이다. 티티 in advance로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먼저 예, 입금을 먼저 해야죠. 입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 들어올 때를 기다려야 되겠죠. 근데 그 수입상의 입장에서는 매우 위험하죠. 그쵸? 그죠? 예, 여러분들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왜요? 물건 돈 먼저 줬는데 물건 안 들어오거나 계약하고 다른 상품이 들어오거나 그럼 엄청 여러분들이 음, 어려움을 겪겠죠. 그러니까 잘 결정하셔야 돼요. 근데 티티 방식 후불이다 그러면 물건 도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약속한 기일 내에만 송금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추심 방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참 좋은 방식이에요. 외상이에요. 그렇죠? 예, 외상이에요. 그래서 물건 방, 물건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물건을 받기 위해서 선적 서류를 은행에서 받아올 때 바로 입금해야 되는 방식 디피가 있고, 그럼 어쨌든 물건이 도착한 다음에 돈을 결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유리하죠. 그렇죠? 그냥 더 유리한 거는 디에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디에이 만약에 육십 일이다. 그러면 물건 도착한 다음에 선적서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돈은 육십 일 있다 입금하면 돼요. 그러니까 외상일 경우에는 물건 대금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예, 대금 결제만 생각한다면 땅 짚고 헤엄치기다. 대금을 미리 준비해 놓을 필요가 없다. 팔아서 갚으면 된다. 물론 그러나 잘 파셔야 되겠죠. 악성 재고가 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엘씨라는 게 있잖아요. 신용장. 그래서 신용장 방식일 때는 계약하고 나서 은행에다 담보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엘씨를 오픈해 준다라는 거죠. 근데 이 엘씨 오픈할 때도 기한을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수출상하고 상의해가지고 에스아이티로 할 수도 있고 유산스로 할 수도 있다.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방식은 뭘까요? 에스아이티일까요? 유산스일까요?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유산스가 유리하죠. 왜요? 물건 들어오고 선적서류 들어오고 그 다음에 선적서류 찾고 통관하고 유산스 유예된 기간 내에만 입금하면 되니까 수입대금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 근데 그러나 에스아이티라면 선적된 다음에 선적서류 들어오면 그 다음에 대금을 입금하면 되니까 서류 찾을 때 입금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그쵸? 근데 그러나 그다지 썩 유리하지는 않다. 왜요? 선적된 다음에 입금하니까 유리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선적서류를 은행에서 받아와서 통관하려면 예, 선적서류 받을 때 즉시 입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쵸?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결제 시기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뭐가 편해요? 뭐가 안전해요? 아, 후불이 안전하죠. 그쵸? 근데 후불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티티 방식으로 후불로 할 수도 있고, 예, 추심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디에이나 디피, 엘씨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에스아이티나 유산스. 그러나 추심 방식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예, 선적서를 받아올 때, 어음 받아올 때 바로 입금을 해야 되는 디피가 있고, 나중에 입금을 해야 되는 디에이가 있다. 어느 게 유리해요? 디에이가 유리하다. 그래서 어쨌든 컬렉션 방식으로 하자라고 결정이 됐다면 여러분들은 수입하는 입장에서 디에이로 하자. 기간을 얼마나 할 것이냐? 삼십 일, 육십 일. 가능한 한 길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한 십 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아니, 좋긴 좋은데 그렇게 안 해주겠죠. 그죠? <laughs> 엘씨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여러분들이 엘씨 오픈하면 담보가 있어야 되니까 그게 좀 부담스럽죠. 그렇죠? 그러나 어쨌든 현금은 수입 대금 자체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엘씨도 에스아이티가 있고 유산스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요, 유산스가 유리하죠. 디에이, 디피 조건 중에 디에이처럼. 그러니까 유산스 만약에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백팔십 일, 예, 기한이 길수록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유산스 엘씨일 경우에 여러분들은 예, 수입 대금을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엘씨로 만약에 하자라고 합의가 됐다면 여러분들이 일단은 어, 유산스로 하자. 에스아이티보다는 유산스로 하자. 유산스로 할 때도 기한을 짧게 길게 길게 잡는 편이 좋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유산세에 대한 이자는 나중에 내니까 이자 내야 되겠죠. 그쵸? 수출상한테 어쨌든 돈이 먼저 들어가잖아요. 은행이 미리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자를 내야 된다고. 그 이자는 누가 낼까요? 셀러가 낼까요? 여러분들이 낼까요? 그거는 셀러하고 협상하기 나름이에요. 외상으로 하면서 이자도 네가 내. 수출상 네가 내. 내가 네 물건 사주니까 네가 그 정도는 해. 배포 있게 해라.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랬을 때 그런 그 셀러가 이자를 낸다라고 계약서에 기재하고 신용장에 만약에 그게 표시가 됐다면 그러한 신용장은 무슨 신용장? 예, 유산스 중에서도 그건 shippers usance 그렇게 얘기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셀러가 만약에 야, shippers usance를 해줄게. 그럼 여러분들은 이자조차도 안 내도 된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야, 내가 나한테 외상으로 주는데 그래도 이자는 네가 내야지. 수출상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오케이 그렇게 하기로 하고 계약서에 쓰고 신용장에 표시가 됐다면 그런 신용장은 bankers 엘씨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Bankers. 이해가 되시죠? 예. 자, 이래서 수입대금 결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